동맥경화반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상동맥 안에 혈관벽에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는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염증 물질이라든지 혈전 등이 생기기 쉬운 조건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즉 동맥경화 위험인자들 대부분 알고 계신 거지 세 가지 볼 수 있죠. 고혈압 또는 혈당이 높은 당뇨병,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높은 이상지혈증, 이 세 가지 삼 대 위험인자를 가지신 분들이 있고요. 남자분들은 흡연, 특히 젊은 사람한테 생기는 급성심근경색증은 흡연과 매우 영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인자를 가지시고 있는데 건강검진이나 이런 데서 진단이 되었지만 이를 조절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잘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건강한 요일의 앨리스, 건강백다방 일산백병원 심장혈관센터 이성윤입니다.
심근경색이 돌연사 원인 일 위라고 하던데요. 돌연사의 주범이라는 말 사실인가요?
음, 예, 사실입니다. 돌연사라는 것은 건강하시던 분, 이전까지 뭐 아픈 증상이나 불편한 기색이 없던 환자가 갑자기 심장 마비로 인해서 사망하게 되는 경우를 얘기를 하는데, 이렇게 건강한 사람이 갑자기 사망하는 질병이 심장질환에서는 대개 두 가지 정도 있는데, 하나는 급성심근경색증이고 하나는 폐동맥 색전증이 있습니다. 두 가지 질병 중에 심근경색증이 훨씬 더 많이 발생합니다.
심근경색이 정확히 어떤 병인가요?
우리 심장은 우리가 살아있는 동안, 우리가 출생부터 사망까지 한시라도 쉬어서는 안 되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심장이 계속 뛰기 위해서는 적절한 산소와 영양분이 공급이 돼야 되는데, 관상동맥이라는 동맥을 통하여 심장의 동맥혈이 공급이 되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관상동맥이 갑자기 막힘으로써 심장의 특정 부위에 혈행 흐름이 갑자기 막힘으로써 생기는 질병이 심근경색증인데, 동맥혈이 막히면 심근, 심장 근육, 경색이 생긴다 해서 급성 심근경색증이라고 부르게 됩니다.
협심증이랑은 어떻게 다르고 어느 쪽이 더 위험한 건지 좀 헷갈리는 것 같아요.
우리 용어가 상당히 다양하게 쓰여서 헷갈리, 헷갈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던 제가 관상동맥, 통틀어서 관상동맥 질환이라는, 관상동맥에 생기는 질환을 관상동맥 질환이라고 이해를 하시고, 어, 관상동맥의 일부분이 막혀서 평상시에는 증상이 없다가 좁아진 혈관의 일부분으로 피는 통하니까 어, 증상이 없다가 우리가 힘든 일을 할 때 심장이 빨리 뛰는 상태가 필요하지 않습니까? 예를 들면 언덕이나 계단을 오르거나 무거운 걸 주로 옮길 때는 심장이 빨리 뛰어야 돼서 어, 피가 많이 필요한데 좁아진 부분으로 혈액의 양이 부족하기 때문에 어떤 특정한 상황, 우리가 힘들 때만 생기는 협심증이에요. 근데 급성심근경색증은 그런 증상이 하나도 없다가 갑자기 우리가 경험해 보지 못하는 극심한 통증을 느끼게 됩니다. 즉 협심증은 혈관이 막히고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는 신호로서 통증이 나오는 게 협심증이고, 급성심근경색증은 우리가 손쓸 정도의 시간을 주는 것이 아니고 여유가 전혀 없이 아주 매우 심한 병이 생기는 것입니다. 완전한 차이가 있죠.
그러면 바로 알아차릴 수 있는 전조증상 같은 게 있을까요?
우리 급성심근경색증의 주 증상은 우리가 경험하지 못한 아주 극심한 통증이 턱과 명치 사이에 주로 가슴 부위에서 갑자기 생기게 되는 증상이 주 증상인데, 이런 주 증상이 나오기 전에 전조 증상이 생길 수가 있습니다. 즉 흉통은 아니지만 어지럼증이 온다거나 식은땀이 난다거나 실신을 하거나 숨이 차거나 그런 증상들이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 어, 내가 다르게 이전과 다르게 어지럽거나 어, 숨이 차거나 또는 음, 뭐 실신을 좀 하거나 그러면 급성심근경색증이 정말 생길 수 있다는 것을 의심을 해봐야 됩니다.
주로 어떤 상황에서 발생하게 되나요?
급성심근경색증은 잘 생기는 시간대도 있고요. 계절도 있습니다. 그래서 계절은 이전은 우리 한 이십 년 전까지만 해도 추운 날씨가 상당히 아주 중요한 인자였습니다. 그래서 가을부터 어, 늦은 봄까지 심근경색증이 잘 생긴다고 했는데, 최근에는 지구온난화 영향이 있다고 생각하는데 혹서기 아주 기온이 올라가는 경우도 많이 생기고요. 그 미세먼지나 황사도 또 염증을 일으키기 때문에 최근에는 겨울에 물론 많이 생기지만 일 년 전체 통틀어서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하루 중에는 우리 자율신경이라고 있는데 교감신경, 부교감신경이라고 있습니다. 근데 교감신경이 항진이 되는 시간이 주로 밤이나 새벽이 항진이 되는데 주로 이른 아침 시간에 급성심근경색증이 제일 많이 생기고 시간상으로는 한 여섯 시부터 한 아홉 시 오전에 제일 많이 생기는 호발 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대처법은 어, 심한 통증이 오고 어, 그런 평상시보다 심한 통증이 가슴 부위에 생겼을 때는 어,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야 돼요. 그래서 간혹 환자분께서 본인께서 운전을 해서 가족들 연락을 하고 뭐 사람이 없, 없, 없다고 본인께서 운전을 하고 오시는 분들이 가끔 계시는데, 음, 의식을 운전 중에 잃고 그러시기 때문에 절대 본인이 운전해서는 안 되시고 일일구를 부르셔야 되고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가장 이른 시간 내에 응급실로 오셔야 돼요. 예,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혹시 어떤 사람들이 더 취약한지 위험군이 따로 있나요?
이 급성심근경색증은 우리 아까 증상이 갑자기 생긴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동맥경화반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상동맥 안에 혈관벽에 동맥경화를 일으킬 수 있는 콜레스테롤이라든지 염증 물질이라든지 혈전 등이 생기기 쉬운 조건이 있으신 분들입니다. 즉 동맥경화 위험인자들 대부분 알고 계신 거지 세 가지 볼 수 있죠. 고혈압 또는 혈당 높은 당뇨병, 그리고 콜레스테롤이 높은 이상지혈증, 이 세 가지 삼 대 위험인자를 가지신 분들이 있고요. 남자분들은 흡연, 특히 젊은 사람한테 생기는 급성심근경색증은 흡연과 매우 영향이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위험인자를 가지시고 있는데 건강검진이나 이런 데서 진단이 되었지만 이를 조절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잘 생긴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근경색의 위험을 좀 더 미리 알아차리고 대비할 수 있는 방법 없을까요?
음, 참 어렵죠. 전조증상 없이 이 바로 급성심근경색 생기는 분이 대부분이죠. 절반 이상은 전조증상이 없거든요. 음, 현재 알 수 있는 방법은 내 관상동맥 안에 동맥경화반, 파열이 일으켜서 혈전이 생길 수 있는 혈관 안에 동맥경화반이 쌓여 있는가를 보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참 어렵죠. 그래서 일부 건강검진센터에서는 관상동맥 씨티 검사를 이용을 해서 위험도를 판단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재로는 관상동맥 씨티를 증상이 없어도 찍어보는 방법 외에는 내가 급성 심근경색증 위험이 있는지 없는지를 아는 방법은 없죠.